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 간단 설명서. 에어프라이어는 작동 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위, 옆, 뒤 공간 이 정도씩은 확보해주세요. 연마제 제거할 필요 없고 구성품은 간단히 세척, 스탠트레이도 연마제 안 나와요. 내부는 젖은 행주로 가볍게 닦아주고 공회전 역시 안 하셔도 됩니다. 세척은 바로바로 사용 후 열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식초물 뿌려서 닫아주고 식사 끝나면 행주로 닦아줘요. 저 정말 거의 매일 쓰고 있는데 바로바로 닦으니 이 정도. 사용하다가 누런 때 신경 쓰이거나 까맣게 눌어붙음 생기면 전 스빈토로 닦은 후에 식초물 뿌려서 다시 닦아주고 마지막으로 깨끗한 물 받아 돌려주고 다시 한번 닦아요. 열선 안쪽은 면봉으로 한 번씩 닦아줍니다. 다이얼 형식이라 여러 번 누를 필요 없이 조작이 간편해요. 한 번에 최대 60분까지 5분 같은 짧은 시간도 가능한데 10분 이상 돌렸다가 원하는 시간에 맞추면 돼요. 온도는 데우기부터 230도까지 무려 8가지 모드 지원하는데 치킨, 통삼겹, 갈비, 생선, 냉동식품 어떤 요리를 해도 맛있게 되는데 각 모드별 자세한 기능 설명은 함께 가는 가이드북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